납세자 권리를 중심으로 조세철학과 조세역사를 살펴보면 세금 정책의 발전과 납세자 권리 보호의 중요성이 두드러집니다. 조세철학의 관점. 조세철학은 국가와 납세자 간의 균형을 추구합니다. 이는 다음과 같은 핵심 원칙을 포함합니다. 국가 재정 건전성 추구. 세금은 국가 재정을 충실히 조달해야 합니다. 과세권 남용 방지. 성실한 납세자를 존중하고 그들의 권리를 보호해야 합니다. 공평성 추구. 세금 정책은 자본주의의 폐해를 완화하고 공정한 국가를 만드는 데 기여해야 합니다. 이러한 철학적 접근은 생각이 있는 세금 운용을 통해 공평한 국가 구현을 목표로 합니다. 조세 역사의 관점. 역사적으로 조세 제도는 국가의 변화와 밀접하게 연관되어 왔습니다. 고대부터 조선시대까지 삼국시대의 조용조 체계가 기반이 되었습니다. 조세의 문란은 종종 국가 붕괴와 지배계급 변화의 직접적 원인이 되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일제는 식민 통치를 위해 근대적 세제 개편을 실시했으나 이는 가혹한 경제 수탈로 이어졌습니다. 1920년대부터 조세저항운동이 민족운동의 일환으로 일어났습니다. 광복 이후 정부 수립 후 독자적인 재정정책이 시작되었고 식민지 세제의 잔재를 청산하려는 노력이 있었습니다. 6.25 전쟁 중에는 전시세제로 전환되어 납세자의 부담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1960년대 이후 경제개발계획과 함께 투자 촉진을 위한 세제 개편이 이루어졌습니다. 점차 납세자의 권리를 고려한 정책들이 도입되기 시작했습니다. 납세자 권리의 발전. 역사적으로 볼 때 납세자의 권리는 점진적으로 개선되어 왔습니다. 초기에는 국가의 필요에 따라 일방적으로 세금이 부과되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납세자의 권리를 고려한 정책들이 도입되었습니다. 현대의 조세 철학은 국가의 재정 건전성과 납세자 권리 사이의 균형을 추구하며 이는 더하지도 덜하지도 말고라는 원칙으로 요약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조세 철학과 역사는 납세자의 권리가 점차 중요해지는 과정을 보여줍니다. 현대사회에서는 세금 정책이 단순히 국가 재정을 위한 것이 아니라 공정한 사회 구현과 납세자의 권리 보호라는 더 큰 목표를 향해 나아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세무방송.